신스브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hard sync를 설명할 겁니다. Hard sync와 함께 formant도 살짝 살펴볼 거고요. Hard sync의 개념을 설명하는 데는 그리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Hard sync는 oscillator의 sync를 이름 그대로 강제로 맞추는 겁니다. Sync를 맞추다니 무엇과 sync를 맞춘다길래 sync를 얘기하는 걸까요? Oscillator와 oscillator, 즉 두 개의 oscillator의 sync를 맞춘다는 겁니다. 그중 하나는 sync를 맞춰라 라고 신호를 보낼 master oscillator고요. 나머지 하나는 우리가 실제로 들을 소리일 slave oscillator입니다. Master oscillator는 한 사이클이 재생될 때마다 Sync 변조를 위한 트리거를 하는데, 지금이야 두 oscillator의 sync가 정확히 맞아서 별다른 변화가 없겠습니다만, 만약 master oscillator의 진동 속도가 달라진다면 sync를 맞추기 위한 트리거의 타이밍도 달라질 것입니다. 이때 마스터가 보내는 트리거의 타이밍에 따라 slave oscillator를 강제로 다시 재생하는 것이 hard sync입니다. 말 그대로 sync를 맞추는 거죠. Hard sync의 개념은 이게 전부입니다. 지금 sync를 선택했는데 이 knob를 돌려보면 앞서 설명드린 원리 그대로의 파형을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신디사이저에서는 마스터와 slave의 설정을 따로 할 필요 없이 그저 재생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느리게 한 다음 강제로 sync를 맞추는 느낌으로 재현됩니다. 다만 세럼에선 두 가지 모드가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에 있는 세 가지가 전부 hard sync인데 가장 위에 No Window라고 있는 것이 hard sync 기본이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window 2분의 1과 window full 모드가 세럼에서 추가로 제공하는 두 가지 hard sync 모드입니다. 지금 톱니파에서 재생하는 거야 아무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톱니파 말고 배음이 적은 파형일수록 hard sync와 함께 노이즈가 들리곤 하죠. 삼각파에서부터 벌써 심상치가 않죠. 이번엔 사인파에 걸어보겠습니다. 중역대 이상부터 뭔가 듣기 싫은 노이즈가 함께 들리곤 합니다. 이건 문제가 있는 현상은 아니고 hard sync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신디사이저마다 이 노이즈를 어떻게 부드럽게 들리도록 할지 나름대로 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만, 세럼에서는 이 노이즈를 더 부드럽게 제어할 수 있는 옵션을 따로 제공합니다. 그게 바로 window 2분의 1, window full 이 두 가지 모드입니다. 사인파에 sync를 걸고 이 세 가지 모드를 비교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Hard sync는 대체로 공격적인 사운드를 만들 때 사용하긴 하지만 부드러운 사운드에 hard sync를 걸고 싶으시다면 지금 설명드린 이 두 가지 모드를 대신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공격적인 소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럼 hard sync의 소리를 얘기해봐야죠.
뭔가 공격적인 소리를 형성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Formant를 이동시키는 뉘앙스를 풍기는 것 같기도 하고요. 처음 듣는 단어가 튀어나오죠? Formant입니다. Formant가 무엇일까요? 어떤 소리, 특히 사람의 소리를 예로 들자면 우리의 구강 구조에 의해 공명하는 대역이 있습니다. 스펙트럼으로 보면 이 우뚝 솟은 지점들이 소리의 특별한 뉘앙스를 형성하는 주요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주요 포인트를 formant라고 합니다. 낮은 주파수의 순서대로 1 formant, 2 formant, 3 formant라고 부릅니다만 일반적으로는 제2 formant까지만 있어도 우리가 발음으로 인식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정확히는 발음 중에서도 모음이라고 말씀드려야겠네요. 자, 이걸 hard sync에 대입해서 보면 모든 배음을 가지고 있는 이런 파형의 formant 두 개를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hard sync를 적용하면 formant가 올라가는 느낌이죠. Formant가 올라간다는 건 음정이 올라간다는 거하고는 다른 의미입니다. 음정을 올리면 기음부터 통째로 올라가는 반면 formant는 음색만 올라가는 느낌이죠. 소리 얘기하다가 formant 얘기로 빠졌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hard sync의 공격적인 소리는 주로 리드 사운드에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Screaming lead라고 부르던가요? 리드 사운드가 소리를 지른 듯한 강렬한 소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hard sync입니다. 그런데 그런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modulation은 웬만하면 걸어주는 편이 좋습니다. 신스브루였습니다.